삼십오 레벨 달성 보상으로 에프브이 천오백 개를 받았습니다. 지금 상점 특가에서 인기 상품을 보시면은 이게 있단 말이에요. 이번에 이십삼 년 되면서 점검 끝나고 새로 나온 보상인 것 같죠? 보시면은 여기에 뭐가 있냐면 백십육부터 백이십인데 뭐 이런 애들도 있어요. 호나우두라든지 이런 애들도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리오넬 메시도 있고요. 해리 케인도 있고요. 음, 음바페도 있어요. 네이마르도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손흥민이죠. 손흥민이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네.
오, 홀란도 있네요. 네.
홀란, 홀란 있어요?
홀란도 있어.
어,
야, 손흥민 나오게 애국가 하나 부르고 가자. 소준이 노래 잘 부르잖아, 그치?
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대한민국 어?
뭐죠?
하느님이 도하사 우리나라 만세. 손흥민 대한민국 무궁화 삼천리 화려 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 버전하세. 제발 손흥민! 자, 이미 눌렀어, 이미 눌렀어. 된 거야. 자, 손흥민, 설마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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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손흥민. 자. 아!